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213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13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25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아멘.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강건하게 하루하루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비가 오고 나면 이번 주말부터 날씨가 많이 추워질 것 같은데 건강에 늘 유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보시면 충성된 일꾼의 자질, 겸손하고 바른 언어 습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충성된 일꾼의 자질이라고 하는 이 문구가 참 마음에 와닿는 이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것이 나의 생명 드리니 찬양을 했는데요. 여러분 평상시에도 이 찬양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이 찬양을 준비하면서 또 이 아침에 이 찬양을 하면서 이 가사 하나하나가 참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귀한 고백인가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제가 가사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1절에서부터 마지막 4절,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우리가 지혜의 말씀, 잠언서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 진정한 지혜는 어떤 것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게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요, 삶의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계속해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충성된 일꾼으로서 특별히 언어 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주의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중요한 몇 구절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2절 말씀을 보시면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 앞에 시험을 받아서 그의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 욥은 하나님 앞에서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와서 너가 범죄한 것을 자백하고 죄를 고하라. 죄를 짓지 않고서는 이런 결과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너의 숨겨진 은밀한 죄를 고하라. 그렇게 고민하였지만 욥은 끝까지 버텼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징계를 받을 만한 죄를 지은 일이 없다. 그리고 자신의 의로움을 계속해서 주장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욥과 욥의 친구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데 욥의 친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옳지 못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욥에게 하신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나의 뜻과 계획과 모든 것을 아느냐라는 것입니다. 천지의 창조되는 시기부터 시작해서 세상의 만물을 돌아가는 것을 내가 아느냐. 그때 욥의 말문이 막힙니다. 자신의 좁은 식견으로, 좁은 경험으로, 좁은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부당합니다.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할 죄를 지은 것이 없습니다. 그 정도 수준에서만 생각했지, 하나님께서 이 욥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실지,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가 무엇일지 그는 전혀 알지 못했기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알려주시면서 끌어가실 때가 있지만 많은 경우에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뜻을 모르는 채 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숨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를 속이기 위함이나 아니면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만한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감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받고 이해하고 할 만한 그 높은 수준에 이르기까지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숨기는 것이 하나님의 더 큰 섭리의 뜻이 있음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욥의 결국 최후의 그의 인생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내가 눈으로 뵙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것들, 일어나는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눈으로 뵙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이 개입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는 것이에요. 어젯밤에 우리 성도들, 우리 단톡방에 올라온 소식으로 참 많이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선영이 잘 아시는 것처럼 참 많이 기도하면서 그동안 늘 애를 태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잖아요. 박정 집사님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어제 그 결과를 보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고백한 내용이 있습니다. 박정 집사님이 제게 카톡을 보내셔서 제가 그것을 읽고 그때 제가 첫 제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우리 선영이가 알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축복된 메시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또한 그 메시지를 통해 저는 비단 박정 집사님이나 선영이 그 개인에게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온 공동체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특별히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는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때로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알려주지 않는다고 답답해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런 마음에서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결국 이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내 생각보다 더 좋은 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믿음 안에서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리 잡혀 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기 위해서 우리 안에 가져야 될 중요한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계획하는 것보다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충성스럽게 다가갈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모든 상황이 때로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위해서 여건이 될 때도 있지만 여건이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 내가 시간이 부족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내가 여러 가지 형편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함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믿음으로 걸어가기에 그 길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영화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보여주지 않으시고, 지금은 좀 감추시고, 지금은 좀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답답한 마음이 있을 때, 그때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는 불평이나 원망이나 아니면 신앙의 자리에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다. 지금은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지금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깨달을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것을 내가 분명히 믿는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는 확신한다. 이러한 속에서 여러분들의 더 신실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 언어 습관인데요. 여러분, 결국 우리의 삶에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훈련되어야 될 것 가운데 하나가 이 언어 생활입니다. 야고보서에서도 그 말씀을 하셨는데요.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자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에 실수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참 우리 삶에 가장 훈련하기 어려운 영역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쑥 말이 나가버리고 맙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원하지 않았던 그 말들이 나감으로써 주워 담을 수가 없어서 그 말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뭐냐 하면, 내가 그렇게 내뱉겨 놔서, 내가 그렇게 던지고 나서 상처받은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서 마음은 아파하시는데 정작 본인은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상처받은 사람은 많은데 상처 준 사람은 없다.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상처를 받은 사람은 많다라는 거예요. 상처를 받은 사람은 그 상처를 준 사람의 말을 통해서 어쩌면 평생 동안 그 말로 인해서 고통하고 가슴 아파하는데, 정작 상처를 준 사람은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내가 어떻게 했는지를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이 언어 습관을 얼마나 훈련해야 될지를 하나님 앞에서 늘 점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 이 우리의 잘못된 말, 그리고 우리가 실수하는 그 말들, 이것이 의도적으로 반복되고 지속되면 될수록 그것을 통해서 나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제어하는 것이요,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나누는 삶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는 그런 삶으로 우리 인생이 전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우리 9절 말씀을 한번 보면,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여러분, 어떤 사람의 은밀한 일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가장 가까운 관계에 있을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면 문제가 터질 때 언제 문제가 터집니까? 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렇게 문제가 터질 말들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랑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그리고 나의 은밀한 것을 아는 사람, 그것을 함께 나누었던 사람, 그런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말이 새어나가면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깊게 사랑하고 그리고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서면 그 사람의 여러 가지 형편들을 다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그 말하는 거나 이러한 것들을 정말 주의하고 조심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서 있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늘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공동체 안에서 특별히 문제가 생기는 가장 큰 것 가운데 하나는요, 감춰야 될 말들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자기 깊은 내면 속에 숨어 있는 말들이 불쑥 튀어나와서 그것으로 상대방을 깜짝 놀래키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말만 훈련하면 됩니까? 속의 생각은 따로 가지고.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것은요, 우리 입술의 언어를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훈련시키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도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 마음 속에는 상대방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데 입으로는 사랑한다, 사랑한다, 립 서비스를 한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다. 한 번, 두 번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마음에서부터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그 말에는 진정성이 없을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속에 있는 생각이 입의 언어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술의 언어를 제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언어만을 제어하는 영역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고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체크해 보면 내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있어요. 내 마음의 상태가 지금 어떠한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입술에서 나오는 언어들, 내 주변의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 입술에서 나오는 언어들을 보면 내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입술의 언어만 조심해야지, 입을 닫아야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을 새롭게 변화되도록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진실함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에 실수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신 은혜로 충만하여서 말 그대로 성령이 충만하여서 우리 안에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감정과 내 생각대로 임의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